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 나눌 책 이름은 성경의 신명기서입니다. 모세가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나온 40년을 회고하며 긴 설교를 합니다. 이것은 모세의 유언적 설교라 할 수 있는데 그 내용을 기록한 것이 신명기입니다. 신명기는 기원전 1406년 이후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내용의 초반부는 지나온 40년을 회고하는 내용이고, 중반은 율법을 다시 해석하고 후반부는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고 있습니다. 그 내용 가운데 다분히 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데, 율법의 중심이 십계명이고 이 십계명의 핵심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웃사랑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6장 4절 오 이스라엘아 들으라. 주 우리 하나님은 한 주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. 이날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들을 네 마음속에 두고 너는 그것들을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네가 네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걸을 때에든지 누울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그것들을 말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들을 네 손에 매어 표적으로 삼고 네 눈 사이에 두어 이마에 표로 삼으며 또 네 집의 기둥과 네 문에 기록할지니라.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또 자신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. 모세는 그것을 잊지 않고 자손 대대 기억하도록 언제 어떻게 누구에게 할 것인지 그 방법까지 말해주고 있습니다. 31장 9절 모세가 이 율법을 기록하여 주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의 아들들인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에게 넘겨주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7년이 끝날 때마다 곧 면제년에 엄숙한 때에 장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주 네 하나님께서 택하실 곳에서 그분 앞에 보이려고 올라올 때에 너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이 율법을 낭독하여 그들이 듣게 할지니라. 백성들 곧 남자와 여자와 아이들과 네 성문 안에 거하는 나그네를 함께 모아 그들이 듣고 배우고 주 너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할지니 이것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손들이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가 소유할 땅에 사는 동안 듣고 주 너의 하나님 두려워하기를 배우게 하려 함이니라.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율법의 대강령이며 근본 정신인 하나님 사랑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 매 7년마다 장막절의 율법을 읽어주고 남녀노소 모든 이들로 하여금 두려움으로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는 마치 오늘날 전세계 사람들은 매 4년마다 올림픽을 열어서 거의 한 달 동안 가까이 합숙을 하며 그 평화의 정신으로 하나됨을 기리는 것처럼 모세는 더 오래전에 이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율법 정신을 계승하도록 매 7년마다 장막절 기간 8일간 합숙과 함께 성경을 가르치고 배우도록 리딩하였던 것입니다. 이 같은 이유는 이렇게 율법을 배우고 지키게 함으로써 하나님 사랑 실천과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신명기 8장의 복을 받게 하는 것이 이 율법을 주신 목적입니다. 그로부터 약 1500년 이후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의 핵심을 두 개로 축약해서 그의 제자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다시 말씀하며 확증하여 주십니다. 마태복음 22장 35절. 그때에 그들 중에 한 율법사가 그분을 시험하려고 그분께 질문하여 이르되 선생님이여, 율법에서 큰 명령은 무엇이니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. 이것이 첫째 가는 큰 명령이요. 둘째 명령은 그것과 같은 것으로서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니라. 모든 율법과 대언자의 글이 이 두 명령에 매달려 있느니라 하시니라. 따라서 율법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일을 시행할 때 그 일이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, 명제에 부합하는 것인지 생각해보고 결정하면 큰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